울릉도 낚시 마지막 날입니다. 제가 오늘 하선한 곳은 죽도 이 번 자리, 이곳에서 벵에돔 낚시를 해보겠습니다. 제가 오늘 사용할 채비는요, 낚싯대는 일 점 칠오호대, 원줄은 이 점 오 호, 릴은 이천오백 번, 찌는 삼십, 찌 스토퍼 L 사이즈 도래 연결하였고요. 목줄은 삼 호, 바늘은 긴꼬리 벵에돔 바늘, 목줄에는 아무것도 물리지 않았습니다. 낚시를 하다가 봉돌을 가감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지금 시간은 다섯 시 삼십오 분입니다. 예, 입질도 없고 줄을 타는 것 같아서 목줄을 이 점 오호로 한번 교체해 보겠습니다. 바늘을 좀 가벼운 바늘로 바꿔보겠습니다. 자, 왔습니다. 긴꼬리다. 아, 자, 아따 예민하네. 살짝만 가져가네. 예, 긴꼬리 왔습니다. 한 사십오 정도 되겠습니다. 예, 앞쪽에는 벵에돔들이 수면 삼, 사 미터권에서 희끗희끗 보이는데 무슨 이유 때문인지는 물지를 않습니다. 그래서 조금 멀리 쳐서 예, 그렇게 입질을 받아냈습니다. 목줄도 삼 호 목줄로 시작했었는데 목줄을 타는 것 같아서 이 점 오 호 목줄로 교체를 하고 바늘도 가벼운 바늘로 교체를 하고, 예, 그러니까는 한 마리 입질을 해주네요. 지금 바다 상황은 장판입니다. 장판인데다가 물도 지금 안 가고 있는 상황입니다. 예, 수심은 한 팔에서 십 미터권, 예, 그쯤에서 입질을 받았는 것 같습니다.
채비 정렬을 위해 이렇게 한 번씩 들어주시면 됩니다. 아따, 안 물어. 예민해. 너무 예민해. 목줄을 또 이 호 목줄로 한 단계 낮춰서 그렇게 해보겠습니다. 아, 바늘도 작은 바늘로 바꾸겠습니다. 일반 벵에돔 바늘 칠 호 됐습니다. 음, 작다. 작다, 작아. 아. 이거는 한 삼십오 정도 되겠네요. 자, 왔습니다. 아, 또, 또 나갔다. 아, 아, 목줄, 목줄 또 나갔네. 목줄 또 한 단계 올려야 되겠다. 이 점 오로. 바늘 또 다시 팔 호로 바꿨습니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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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자리 좀, 에이씨. 어이다, 저리 좀 아니다. 왔어, 왔어, 왔어. 왔어. 왔습니다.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 어, 예, 한 마리 또 왔습니다. 아따, 예민하네, 예민해. 찌가 살짝 잠긴. 보자. 사십 정도 될 것 같은데. <clears throat> 조류가 지금 왼쪽으로 조금씩 가고 있는데요. 이렇게 오늘처럼 뱅어돔들이 예민할 때는 이렇게 줄을 한번 살짝 잡아주시면 또 입질을 유도할 수가 있습니다. 예. 그러니까요. 아, 엄청 예민해요. 아까도 뭐 찌, 찌 약간 움직이는 거 보고 살 땡겼더만은 물었거든요. 아까, 아, 좀 전에 잡은 거. 아, 뭐 억수로 예민해요. 예, 예. 살 물고만 있어요. 그 찌, 찌 움직임 조금 약간만 이상해도 동네 낚시처럼 해야 되겠더라고요. 좋았습니다. 부시리, 부시리. 부시리. 아이고, 대라. 아, 이 팔, 구십 되겠는데? 왔습니다.
오씨. 아따, 예민해. 어휴, 에, 한 마리 있습니다. 아따. 이것도 한 사십 정도 되겠네. 사십 초반. 살 가자네. 살짝 물고. 와, 살 가져가네. 하, 예민해, 예민해. 멀리 캐스팅. 멀리 캐스팅. 갈매기들아, 비켜라. 어느 정도 내려갔다 싶으면 살짝 올려주고. 아, 이거 부실이다. 와, 좋다. 부실이다. 아, 또 부실이, 또 부실이. 아, 이거 왜 해야 되노? 목줄만 터져라, 그냥. 그렇지. 왔습니다. 오, 오, 왔습니다. 올라와라. 올라와라. 그쪽으로 가지 말고. 그리 크진 않은데. 이것도 사, 사십이가. 올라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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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꾸 밑에 가지 말고. 올라와, 올라와. 그래, 올라와. 그쪽으로 가면 안 돼. 이거, 별로 크지도 않는 게 이게 까불거리네. 응? 크지도 않는 게. 이거는, 이거는 일뱅이네, 일뱅. 에이? 일뱅, 일뱅, 일뱅 한 삼십오는 됩니다. 오, 왔다. 오, 왔다. 살 물고 있었다. 와, 씨. 뭘로? 오, 이거, 이게 뭐, 참, 예민해도 뭐 이마이 예민하노. 어, 어, 글로 가지 마라.
어휴. 나와, 나와. 머리 들어. 머리 들어. 예, 오. 예, 한 마리 왔습니다. 여기도 한 사십 초반 되겠습니다. 왔습니다. 시야 좀 되는데. 어, 그리 크지 않네. 오이씨. 야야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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, 그만 박아라, 그만 박아라, 그만 박아라. 신중하게. 이씨. 에이, 그리 크지도 않는데 힘쓰네. 이거 사십 중반 되겠네. 어, 아, 예, 좋았습니다. 사십오는 될 것 같습니다. 어, 어, 입술 옆에 딱 걸렸네. 아이고. 고맙습니다. 이건 작잖아. 이거는 일반 일뱅이가 뭐고, 이건 일뱅이네. 일뱅 삼십 왔습니다. 아, 나갔다. 컸는데, 아. 오, 그치, 왔다.
해걸음 되니까 이제 글로 가면 안 돼. 글로 가면 안 돼. 글로 가면 안 돼. 글로 가면 안 돼. 에이, 이건 작다. 그렇게 크진 않다. 오, 또 봐라, 또 봐라. 가만히 있어. 가만히 있어. 일로 와, 일로 와. 일로 와. 까불지 말고 일로 와. 아, 해걸음 드니까 이제 활성도가 좀 살아나는 것 같네. 이것도 보자. 이것도 사십 초 반. 예, 좋습니다. 아, 근데 낮에 계속 예민하다가 지금 이제 다섯 시 삼십 분 넘어가니까는 지금 활성도가 살아나는 것 같습니다. 아, 이거 여섯 시 반 철수인데, 아, 접어야 되나? 예, 그만 접어야 되겠습니다. 여섯 시 삼십 분 철수인데 지금 시간이 다섯 시 사십 분. 예, 주변 정리도 좀 해야 되고, 예, 오늘 뱅어돔들이 대체적으로 예민했습니다. 해걸음 되니까는 활성도가 좀 살아났는데, 예, 많이 아쉽네요. 뭐 어쩔 수 없죠. 뭐 다음을 기약해야죠. 예, 감사합니다.